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흑돌 전체를 살리는 문제인데요. 우선 문제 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함께 문제 풀어볼 텐데요. 자, 이 모양 보시면은 요 흑돌이 백돌 안에 뭔가 갇혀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자, 하지만 여기 안에 있는 백 4점은 오히려 흑돌 안에 갇혀 있는 것 같아 보이죠. 자, 그리고 여기 끊어지는 약점도 있고 백이 이쪽으로 나가면은 또 살 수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이 문제 힌트 드리자면 여기 있는 백을 함부로 먹다가는 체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먹어도 잘 먹어야 됩니다. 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는 이곳입니다. 바로 막아 보겠습니다. 자, 이곳 같은 경우는요, 백이 만약에 이쪽으로 끊어준다면 여기선 흑이 어떤 수가 있죠? 자, 여기서 흑이 조심해야 되는 게 이런 식으로 먹여치는 거 하면 안 됩니다. 흑 입장에서는. 왜냐면 따내고 단수 칠 때 연결하게 되면 이 형태는 지금 매와 육궁에 치중 가는 모양으로 흑이 너무나 간단하게 잡히게 돼요. 자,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흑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있기 때문에 백이 연결할 때 이렇게 온다면 이거는 흑이 깔끔하게 사는 형태가 나오겠죠. 자, 이렇게만 된다면 흑이 대만족인데, 자, 문제는 흑이 이쪽으로 왔을 때 백이 끊어주지 않는다는 게 문제예요. 여기서는 백이 어떻게 두냐면 이쪽으로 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왔을 때 흑이 만약에 단수 치면 역시나 연결하면서 이 형태는 매와 육궁에 치중 가는 모양, 역시 흑이 그냥 잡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흑이 이쪽을 단수 치지 않고 이렇게 왔을 때 이거 빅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많이들 하실 겁니다. 자, 왜냐면 백이 여기서 뭐 이렇게만 연결해 준다면 이건 빅이 맞습니다. 이건 빅이 맞는데 여기선 백은 어떻게 두냐면요, 안 둬요. 근데 다른 데 둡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흑이 뭐 이런 식으로 흑도 바로 못 두죠? 여기 못 두죠? 자, 여기 두면은 백도 둡니다. 흑이 또 둡니다. 갑니다. 둬요. 둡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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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형태 어떻게 됐죠? 근데 이거는 백은 집이 하나 여기 있어요, 안에서. 그럼 결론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흑돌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는 흑이 이쪽으로 오더라도 이거는 빅이 아니라 백이 안 두면 그만입니다. 네, 안 두면 흑이 그냥 잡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결론적으로는 흑이 이쪽으로 오면은 백이 2번으로 오기 때문에 흑돌이 잡혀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또 생각을 해볼 만한 수는 이곳인데요. 자, 이곳 같은 경우는 백 입장에서도 여긴 둬야겠죠, 지금은. 네, 급소자리입니다. 자, 뒀습니다. 자, 여기서 흑이 만약에 이렇게 둬주면 너무 쉽죠? 이건 매화육궁에 치중 가는 모양이라 그랬죠. 네, 흑이 그냥 너무나 쉽게 잡히는데, 자, 문제는 흑이 이렇게 뒀을 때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거 지금 백이, 네, 곤란해졌죠? 이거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거 예를 들어 이렇게 가는 거는, 이거는 안 됩니다. 이건 흑이 너무나 쉽게 살아버리죠. 너무나 쉽게 살아버립니다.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두는 수가 있냐면은 이쪽으로 키워서 나갑니다. 이거는 더 안 될 것 같은데 나가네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되는지. 이쪽으로 옵니다. 그때 백이 이쪽을 단수 치면서 끊어요. 그러면 이쪽을 딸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 이곳을 치중 가는 거예요. 그럼 흑이 이쪽으로 온다면 이쪽을 먹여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흑이 잡히겠고요. 흑이 만약에 이쪽으로 오게 된다면 백이 이쪽으로 오면서 역시나 흑이 잡히는 모습이죠. 자, 묘수입니다. 묘수. 자, 그렇기 때문에 시도는 좋았지만 1번으로 가는 것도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흑이 이쪽을 먹여치자니 백은 따냅니다. 그때 흑이 이쪽을 두면은 여기서 어떻게 둔다 그랬죠? 근데 여기서 안 두면 그만이에요. 그쵸? 안 둔다 그랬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또 흑이 잡히는 모습이고요. 그렇다고 흑이 이쪽을 두자니 이거는 연결을 합니다. 자, 흑이 이쪽으로 오는 거는 이쪽으로 와서 역시나 흑이 잡히고요. 흑이 그렇다고 뭔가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쪽도 따내는 게 아니라 이쪽 갑니다. 그럼 이쪽 오면은 어떻게 두죠? 따내지 말고 이쪽 옵니다. 그러면은 따내야 되는데 그때 치중 가가지고 아까랑 똑같은 모습에, 네, 똑같은 모습으로 흑이 잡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일까요? 네, 이 문제의 정답은요, 적의 급소가 나의 급소. 아까 백이 계속 이곳으로 왔죠. 이곳으로 오면서 매화육궁을 만들었단 말이죠. 그곳을 흑이 먼저 가는 겁니다. 자, 흑이 먼저 갔을 때 만약에 백이 이쪽을 연결한다? 그때는 여기가 통하는 거죠. 이쪽을 끊으면 이쪽으로 와가지고요. 그쵸? 그렇다고 백이 따내자니 이쪽으로 오면서, 네, 흑이 간단하게 살게 됩니다. 자, 그러면 백이 이쪽으로 버티면 어떻게 둘까요? 백 입장에서도 이렇게 강력하게 좀 버텨올 겁니다. 그때는 흑이 어떻게 둬야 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요게 단수 치면 안 됩니다. 이건 걸려드는 거예요. 백이 연결하고 여기 연결해야 되잖아요. 이건 이전과 같이 똑같은 모양이 나오면서 이거는 잡히죠. 흑이 다 잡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모양을 만들어주면 안 돼요.
자, 그래서 흑은 이쪽을 먹여치는 게 좋은데요. 자, 백 입장에서도 지금은 딸 수밖에 없겠죠. 자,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예상하시는 수가 이쪽일 겁니다. 네, 여기가 뭔가 맥점 같아 보이잖아요. 여기 한 번 더 먹여치는 게. 근데 여기서는요, 어떤 수가 있냐면, 따도 그만이고요. 지금은. 그쵸? 따도 여기 두면 끊겨가지고 그만이고요. 이거 늘어도 그만입니다. 지금은. 그쵸? 두면 연결해가지고. 자, 그렇다고 흑이 이쪽을 단수친다? 이거는 백이 그냥 늘어서 또 그만이에요. 딸 때 연결하면. 자, 그러면 흑이 이쪽에서는 어떻게 둬야 될까요? 여기에서는. 자, 여기서는요, 흑이 침착해야 됩니다. 여기서는 하나 막아두는 게 좋아요. 이게 올바른 수순입니다. 자, 백 입장에서는 지금 뭐 여기든 여기든 끊어줘야 될 겁니다. 자, 끊었다고 해볼게요. 자, 여기서는 어떻게 두죠? 여기서도 먹여치는 건 안 됩니다. 자, 여기서는요, 침착하게 백 한 점을 단수 치는 게 좋습니다. 그럼 백 입장에서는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따줘야 될 것 같거든요. 그때 흑이 한 점을 따내는 겁니다. 그때 백 두 점이 연결이 가능해야 되는데 연결을 할 수가 없어요. 다 잡히니까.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여기를 둬야 되는데 그때 이 두 점을 따냄으로써 흑은 깔끔한 두 공간을 만들어서 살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는 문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